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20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주님의 말씀이죠. 사람의 행실과 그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열매를 보면, 살아가는 행실을 보면 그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이어서 성도들이 성령 안에 살아갈 때 맺어지는 열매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희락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 아마 계속해서 이 말씀들을 읽으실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에 이어서 두 번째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가 희락인데, 성도들이 그 성령님 안에서 살아가면 이 희락의 열매도 우리 안에서 맺어가는 것을 금할 수 없대요. 금지할 수 없대요. 우리 안에 희락이 샘솟듯 차고 넘치는 것을 세상에 그 무엇이 막을 수 없대요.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희락이 뭐예요? 희락이 뭘까요? 한자로 기쁠 희에 즐길 낙을 썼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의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 상태를 가리켜서 희락이라고 하는데, 그 즐겁고 기쁜 상태, 우리나라 한글 성경이 과거에 한자를 차용하면서 희락으로 번역을 한 거죠.
그런데 헬라어 원어 성경에 찾아보니 이 희락이 카라입니다. 여러분, 카라는 단순하게 우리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 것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카라, 카리스, 카리스, 카라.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카리스, 은혜, 카라, 기쁨 같은 어근을 사용했어요. 즉 카라와 카리스는 그 근원이 둘 다 하나님과 관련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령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 태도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희락도 삶의 열매예요. 생활의 열매입니다. 성품의 열매, 신앙의 열매입니다. 타락한 인간 본성 스스로가 희락의 열매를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희락이 아니라 원래부터 쾌락을 찾아서 나섰기 때문이죠. 쾌락은 내 안의 욕심과 정욕을 위해서 바깥에서 끊임없이 자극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감각을 채우려는 욕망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다른 왜곡된 정보를 들었어요. 그리고는 선악과 열매를 보니 나무 열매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그 마음이 달라진 거죠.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말씀이 증언을 합니다. 여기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는 것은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참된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쾌락은 희락이 아닙니다. 쾌락과 희락은 달라요. 쾌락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하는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욕망을 자극하는 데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이라든지 청각, 미각, 후각, 촉각, 인간 안에 있는 이 말초적인 감각을 통해 찾아오는 거짓된 기쁨이 쾌락이에요. 왜 거짓된 기쁨일까요? 그때뿐이기 때문에 그래요. 금세 뒤돌아서고 나면은 기쁨이 사라져요. 마치 거품처럼 순식간에 기쁨이 사라집니다. 요즘 세상이 얼마나 우리들의 말초적인 감각을 자극하는 쾌락의 홍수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과거에는 텔레비전을 틀면은 공영방송 채널 몇 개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여러분 텔레비전 틀어보세요. 수백 개 채널이 24시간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마음을 얼마나 유혹을 합니까? 텔레비전만 그렇습니까? 전에는 개봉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하면 친구들과 약속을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극장에 가 앉아서 영화를 보곤 했는데, 지금은 이 손안에 있는 휴대전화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영화가 상영이 됩니다. 세계의 수많은 영화들, 동영상들, 사진들 수천 수만 편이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그 앞에서 하루 왼종일을 보고 있어도 뭐 하는지 몰라요. 인터넷을 통한 각종 미디어와 SNS 관계망, OTT 동영상 서비스, 온갖 우리의 시각과 청각, 우리의 미각, 우리의 후각, 나중에는 4D 시대가 돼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한 거짓된 쾌락들이 가장된 희락으로 위장해서 과거 에덴 동산 안에 아담을 속이고 하와를 속였던 그 사단 마귀들에 의하여 또다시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을 속이고, 예수님 믿고 성령 받아 살아가는 성도들도 얼마나 그 앞에서 눈이 가려진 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를 일인 것이죠. 세상 사람은 물론이 성령 받은 성도들까지도 욕망에서 오는 쾌락이 성령이 주시는 희락이 무언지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 열매를 먹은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그 선악과 열매를 먹은 다음에 서로가 벗은 것을 알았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어 입었대요. 전에는 안 그랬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 아담과 하와가 동산 나무 뒤에 숨었다고 했습니다. 욕망이 주는 쾌락을 기껏 따라 순종했더니 찾아온 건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부끄러워진 거예요. 수치심이 찾아왔어요. 하나님 앞에서 숨는 죄책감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처럼 쾌락은 순간이 즐겁고 기쁠 수는 있지만 그 쾌락이 주는 위안은 잠시 잠깐 여러분의 인생의 시름을 위로해 줄 수는 있으나 참된 기쁨을 줄 수는 없더라는 거예요. 마치 마약처럼 여러분의 고통을 잠시 잠깐 덜어갈 수는 있지만 쾌락이 지나고 나면 후회가 몰려오는 거죠. 공허한 거예요. 허무합니다. 죄책감 때문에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나? 자존감이 무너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부끄럽고 사람들과 관계하기도 힘들어지고, 쾌락은 인생의 진정한 기쁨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기쁨은 어떻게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기쁨은 그 정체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을 힘있게 합니다. 쾌락이 아닌 희락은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힘있게 살아내게 하는 능력이 희락 안에 있어요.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이와 같은 희락의 열매를 맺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느헤미야 8장 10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잠언 17장 22절 말씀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에 참 기쁨이 오면 질병도 고친대요. 부끄러움, 수치심, 두려움이 쾌락 때문에 찾아오면 뼈를 마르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본문인 요한복음 16장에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이 기쁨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주시겠다는 약속이, 주님께서 성령을 약속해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면 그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희락을 주신다는 거예요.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기쁨과 희락을 빼앗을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 기쁨을 구하래요. 구하면 주신대요. 성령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의 정욕에서 오는 거짓된 기쁨이 아닙니다. 쾌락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에 참된 힘을 주고 참된 능력을 주는 카라의 기쁨인 거예요. 어떤 교회의 장로님께서 다니시는 회사 이사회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장로님이 그곳에 모인 여러 이사들의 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자니 성령님이 이 사업체를 떠나셨구나 하는 마음 생각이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주로 나누는 대화를 들어보니 자기 회사인데 어둡고 음침하고 절망적이고 순 비관적인 부정적인 이야기만 나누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남의 탓하고 수근수근거리고 카더라 통신을 가지고 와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런 이야기만 주로 하고 있어요. 장로님이 그때 물어보셨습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들 어떤 책을 읽고 어떤 정보를 듣고 있습니까? 참석했던 사람들 대다수가 대답하는데 무슨 무슨 잡지를 읽었습니다. 무슨 무슨 책을 읽었습니다. 무슨 무슨 신문을 보았습니다. 무슨 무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장로님이 여러분들은 그동안 잘못된 책을 읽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못된 잡지를 읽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못된 뉴스와 기사를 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못된 사람들의 부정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절망적인 환경이 찾아와도 항상 기쁨과 긍정을 불어넣어주는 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성도들이 성령을 받으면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과 희망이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마치 샘이 솟듯이 솟구쳐 흘러 넘쳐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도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교우 여러분들, 오늘날 왜 많은 사람들이 각종 질병과 암과 우울증과 신경쇠약증과 스트레스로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는 성도들 가운데도 가정 문제로 낙심을 하고 자녀의 문제로 낙심을 하고 직장과 일터의 문제로 낙심을 하고 물질 때문에 낙심하고 앞길의 진로가 걱정이 되어 낙심하며 연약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연초에 여러분들이 목자의 기도의 카드에 내어주신 기도 제목을 제 책상 옆에 놓고 시간 날 때마다 꺼내서 하나하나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요. 근데 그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읽다 보면 이 종의 마음이 참 아픕니다. 참 우리 성도들 안타까운 기도의 제목, 눈물 나는 기도의 제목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느 집사님은 기도 카드 3장에다가 자녀들의 이름을 꼬박꼬박 적어가면서 축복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도 보았어요.
여러분, 아무리 삶이 어렵고 환경이 비관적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환경과 여러분들의 조건과 여러분들의 처지는 변하는 겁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변수예요. 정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의 정수, 정답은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이세요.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성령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 보세요. 말씀을 붙들어 보세요. 예배하는데 힘써 보세요. 환경은 언제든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경은 참된 희락의 근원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여러분들에게 참된 희락을 주시는 원천이 되시는 거예요. 근원이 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힘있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어요. 인생 살다 보면 때론 걱정도 오고 근심도 오지요. 그때마다 성도들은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아 염려를 물리치는 겁니다. 걱정을 물리치는 거예요. 절망을 물리치고 낙심을 물리치고 주님이 내 안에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그 희락을 품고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주님이 약속을 하세요. 지난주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희락도 내가 맺을 수 없는 능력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맺어주시는 능력이고 열매예요. 성령 받아서 성령으로 살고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으로 세상과 죄를 이기고 성령님과 날마다 함께 사귀며 걸어갈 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열매, 능력입니다. 그래서 저는 찬송가 가운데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신학교 다닐 때, 또 기도원에 갈 때, 또 어려운 일 만났을 때 교회에서 많이 불렀던 찬양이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높은 산이면 어떻습니까? 거친 들이면 어때요? 초막이면 어떻고 궁궐이면 어때요? 실패하고 넘어지고 가난하고 아프면 어떻습니까? 성공하고 건강하고 부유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 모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면 7번 실패하고 넘어져도 8번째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100번을 실패해도 101번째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여러분들 안에 계시기만 하면 감옥 안에서도 요셉처럼 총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해 가시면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갇혔던 요나도 하나님이 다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기쁜 소식입니다. 성도들에게 성령님이 주시는 물된 동산과 같은 기쁨입니다. 밖에서 오는 기쁨이 아니라 내 안에서 솟아 넘치는 퍼내고 퍼내도 마르지 않는 희락과 기쁨이에요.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으면 원망이 감사로, 의심이 믿음으로, 한숨이 기도로 대신하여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희락의 영으로 오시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기쁨을 주시기 원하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장로교 창시자였던 존 칼뱅이 나는 그리스도를 만난 후 기쁘지 않은 날이 없었다 고백을 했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지금 기쁨으로 살아가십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희락으로 살아가십니까? 주님이 바울 사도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